먼저 바닥에 수건을 하나 깔아주시고요. 그 위에 무릎을 대고 꿇어줍니다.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위로 젖혀주세요. 이제 양손으로 바닥을 짚어서 정수리를 바닥에 붙여볼 건데요. 이제 턱끝이 가슴에 닿는다고 상상하면서 천천히 당겨주세요. 이때 목을 숙이는 것이 아니라 턱끝을 당기는 게 중요합니다. 이런 식으로 과도하게 당기는 건 목에 안 좋습니다. 목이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절대 주의해 주시고요. 살짝만 당겨서 목 앞쪽 부위에서 힘이 들어가는 것에 집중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턱을 당긴 상태에서 그대로 고개를 오른쪽으로 회전해 보실 건데요. 사십오 도 정도 회전시켜 주세요. 이 상태에서 삼십 초 정도 기다려 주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확 일어나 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 자세로는 이렇게 완전히 일어나는 것입니다.